UNO Flux로 YouTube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도구는 이미지를 혼합해 최종 결과물을 만듭니다. 먼저 프롬프트를 잘 생각해 보세요. 잘 모르겠다면 ChatGPT에 YouTube 썸네일용 프롬프트를 요청해 보세요. 그 프롬프트를 UNO Flux 입력하면 됩니다. 프롬프트를 입력하겠습니다. 프롬프트는 반드시 영어로 작성해야 해요. 영어로 안 쓰면 오류가 더 많이 날 수 있어요. 원하는 대로 종횡비를 조절하세요. YouTube 썸네일은 1180 20픽셀 30단계 3.5 guidance로 설정합니다. 시드는 1로 설정해 랜덤하게 만들어요. 이제 생성을 누르세요. 보시다시피 썸네일이 생성됐습니다. 제가 요청한 대로 정확히 만들어졌네요. 완벽해요. 9를 입력했는데 49가 잘못됐지만 나중에 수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AI로 썸네일을 만들었습니다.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여자의 손가락이 하나 없지만 중요한 건 아니에요.